나이별로 짚어보겠습니다. 공부는 좋아요. 사업문이 열리는 운이에요. 답답했던 운이 풀리고 금전의 흐름은 약하나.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인사드립니다. 경기도 광주 정명환 법사입니다. 운세 안내는 전반적인 기와 운의 흐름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타고난 생년월일과 사주팔자와 조상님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똑같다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띠와 대략적인 운과 기의 흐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1년 신축년 음력 6월까지 상반기 범띠 운세를 짚어드리기 전에 범띠 기본적인 성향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호랑이띠는 모험가, 명예욕이 강해서 세상이 놀랄 정도의 일을 하기도 하고 도전적인 기질이 있어 높은 지위에 계신 분이 많아요. 기릉이 유난히 대조적입니다. 잘 되는 사람은 잘 되고 뒤처지는 사람은 뒤처지고 두 갈래로 나눠집니다. 솔직하면서도 낙천적인 기질이 강합니다. 무슨 일이든 적극적으로 과감히 도전하는 사람이 많아요. 자, 신축년 음력 6월까지의 상반기 범띠 운세를 나이별로 짚어보겠습니다. 24세 무인생은 올해 공부는 좋아요. 36세 병인생은 올해 직장의 진급이나 사업문이 열리는 운이에요. 48세 갑인생은 작년에 답답했던 운이 풀리고 올해는 명예운과 사업문이 열리는 운이에요. 60세 임인생은 올해 금전의 흐름은 약하나 좋은 사람을 만나면 재물이 늘어납니다. 나이별 좀 더 짚어보겠습니다. 24세 무인생, 내가 노력한 만큼 금전문은 들어옵니다. 24세 무인생은 젊은 패기라 친구를 잘 만나야 돼요. 친구나 동료로 인해 유혹에 빠지면 구설이나 관재수에 걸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6월달에는 장거리 교통사고 조심하시고 여름에는 물놀이 조심하세요. 사고수가 있으니 좀 더 조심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올해 공부는 잘 되는 운이에요. 자격증 시험이나 공무원 시험에 아주 좋은 운이에요. 36세 병인생은 건강에 신경을 써야 될 시기예요. 특히 호흡기 질환에 건강 조심하세요. 3월달에는 보이스피싱 사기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계좌번호를 잘못 입력해서 실수로 금전 사기를 당할 수도 있어요. 전반적으로 좋은 기운이 들어요. 그동안 가지고 있던 근심, 걱정이 풀리는 해예요. 새로운 인연을 만나실 수도 있고 남녀 혼담이 오고 가는 결혼운도 있어요. 올해 이동수도 있고 먼 곳에서 사업자나 경쟁자로 인해 기운의 도움을 받아 크게 성공할 수 있는 문도 열려요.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은 직장 상사 도움이나 동료 도움으로 진급이나 명예를 얻을 수 있어요. 다음 48세 갑인생은 말실수로 인한 언쟁이나 구설이 따를 수 있고 낙상수가 있어 몸에 칼을 댈 수 있는 기운이 있으니 조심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금전 흐름은 잘 돌아가나 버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을 수 있으니 관리를 잘 해야 좋은 운으로 바뀌어요. 연애운이 강하게 들어와서 초운이나 재혼의 결혼운도 좋아요. 태양처럼 밝은 기운이 있어 직장 상사나 동료로부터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3월에 손재수가 보여지니 3월을 넘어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올해 사업운은 인연법도 들어있어 아주 좋은 기운이에요. 60세 임인생은 올해 새로운 인연이 나하고 안 맞으면 손재수를 볼 수 있고, 하지만 귀인을 잘 만나면 금전운과 명예운이 아주 좋아요. 한마디로 올해 새로운 인연을 잘 만나서서 운수대통하는 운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올해 건강에 신경을 쓰셔야 돼요. 스트레스나 위장병, 위궤양, 소화기계통 조심하세요. 그리고 자손과의 불화, 마찰이 생길 수 있으므로 이것만 조심하시면 좋아요. 6월달에 운전하고 멀리 가시는 분은 사고 조심하시고요. 등산이나 낙상사고 특별히 조심하세요. 사업 계획이 있으신 분은 6월달을 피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6월달을 금전소실이 보이니 미리 땡겨서 하든가 늦춰서 하는 게 좋습니다. 범띠 운세편 마치겠습니다.